오, 서울 맞죠?
네, 서울 성북구에 위치한 실버타운입니다.
근데 또 뭔가 불안한 소리인 줄 알았어.
자, 공빠님한테 박자 안 맞다고 한 거 정말 사죄드릴게요.
귀엽다, 귀엽다. 진짜.
저도 박자가 안 맞네요. 잘 말씀하셨어요. 저도 왜 이렇게 체력이 없는 건가요? 아니, 저는 진짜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
무슨 결정을 하셨다는 거죠?
저는 시니어가 됐을 때 실버타운에 무조건 들어갈 거예요. 아하. 이거 무조건 아니겠습니까?
저도 무조건입니다.
저는 1화 때부터 결정했어요.
아, 실버타운 살기로?
네, 저는 지금 이 어떤 실버타운이 저에게 맞는지 또 원하는지 이런 고민에 또 좀 빠져 있어요.
오케이. 소영 씨만의, 소영 씨가 소망하는 그런 실버타운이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어떤 걸 말씀하셔도 오늘 제가 다 맞춰드릴게요. 네, 오늘 소개할 실버타운은 한마디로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여성의, 여성에 의한, 여성을 위한 실버타운이라고요.
와, 마음에 들어요. 그러니까 싱글 여성이 살기 좋은 곳이라는 거죠? 야, 서울 도심에 우뚝 서 있는 실버타운 자태가 와, 예사롭지 않습니다. 자, 이곳은 어떤 곳일지 너무 궁금한데요.
헉, 여기 근데 지금 지하 1층 아니에요?
여기가 지하 1층인데도 이렇게 햇빛이 쏟아지죠?
이게 하늘을 다 볼 수 있게 뚫려 있어요. 와, 외국에 있는 건물처럼 다 보여요. 지금 천장이 다 뚫려 있어요.
겨울에는 운동하기도 좀 힘든데 이런 곳이 있으니까 또 이렇게 복도 걸으시다가 중간중간 쉬시기도 하고.
왜, 잠깐만, 이거 생화예요?
아니, 실버타운 안에 식물원이 있는 거네요?
어머, 진짜. 어머, 물도 흘러요.
네, 입주자를 위해 실내에 작은 정원을 만들어 놓았는데요.
세상에.
마치 숲에 들어온 것처럼 숲 향기가 나더라고요.
아니, 인공폭포도 있고요. 물소리 막 들리면서 물고기도 있고 집에 이런 실내 정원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